저 들려요? 아, 근데 여기 어디야? 여러분 어디로 가야 돼요? 잠깐만요. 어딘지 모르겠어. 여기가 어디지? 동대문 역사공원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무슨 방면으로 가야 돼? 여기로 가는 거 맞아요? 시청 잠실? 맞나? 가는 거? 저기 있다. 동대문 역사공원역. 성수 방면 아닌데? 아, 니혼진인 척 해야겠다. はい。私は日本人です。ここは新당駅です。 중국어? 你好。你好，我是 SweetRin. 배고프다. 바로 한정거장이네? 여기 이제 다들 트위치랑 그런 거 아는, 그런 사람들만 있는 거 아니야, 여기? 부끄럽다. 겁나 부끄러운데. 다들 쳐다볼 거 아니야, 여기서. 사람들 다 빠져나가지 않았을까요? 사람들 따라가야지. 내리는 곳을 가야 되는데. 탈출, 아니, 탈출구래. <laughs> 아니, 출구를 찾아야 되는데, 출구가 어딨죠? 이건 갈아타는 곳인데. 없어! 없어! 아, 저기 있다. 아, 여기 있었다. 아, 엉뚱한 데 갔네. 1번으로 나가야 된댔어요. 사람들이 다 가방이랑 팸플릿 들고 다녀요. 사람들 다 여기 있다. 이미 다 끝난 거 아니야? 지금 몇 시예요? 5시? 6시 반까지 아닌가? <laughs> 끝났겠다.
보면은 사람들이 바구니랑 그런 거 가지고 있어요. 근데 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네, 혼자예요. 혹시 허주님 아직도 여기 계신가? 근데 저 여기 뭐 어딘지 몰라요. 들어가는 것도 모르겠어요. 어디로 들어가지? 저기 혹시 여기 들어가는 곳이 어디예요?
내려가서 이렇게 꺾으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가셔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이쪽으로요? 아, 감사합니다. 친절하신 분들이야. 플스를 되게 많이 사셨어. <laughs> 내 친구다. 여러분, 제 친구예요. 어씨, 커플이야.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잘 아시는 분 있어요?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닙니까? 알림터 이건가? 현 위치. 아, 여긴가 봐.
물어보세요.
찾았어.
제발요. 지나가는 사람들 붙잡고 물어보시라고요.
찾은 것 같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죠. 아트홀. 여기다. 여기네. 와, 사람 짱 많잖아. 아직도? 파란 조명. 그냥 들어가면 돼?
입장하시는 거세요? 새로 입장하시는 거세요?
네.
이쪽에서 도와드릴게요. 입장 이쪽으로 해주세요. 플스 있으세요?
네.
게임 참여하시면 저희가 각 부품마다 스티커 드릴 거예요. 경품 안 들어가도 자, 게임 참여하시면은 저희가 각 부품마다
전체적으로 보여줄게요. 사람 짱 많아요. VR. 오버쿡드다. 아, 저건 내가 고수인데. 아, 데메크 하고 있어요, 지금. 데메크 하네요. 저 이거 오늘 집에 가서 할 거예요. 엔딩까지 9시간 걸린대요. 허주님한테 왔다. 허주님한테 연락 왔다. 마지막까지 있으신다는데? 이건 뭐야? 그런 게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람이 너무 많아. 보면은 여기 현장 구매해야지 스탬프 주고, 체험존 하면 스탬프 주고, 유비소프트 이건 뭐지? 유비소프트 게임을 해야 하는 건가? 이거 하면 뭐 줄까요? 뭘 주는 거지? 아, 플스 회원 인증 시 선착순 증정이니까 없겠군요.
플스 네트워크 존. 4개 하면은? 이것도 선착순 증정인데? 다 떨어진 거 아니야? 일단은 하나라도 해보고 갑시다. 저희, 우와. 33,400원. 골드. 이거 무릎 위에 해놓고 하면 좋겠다. 무릎 위에 올려두면 좋겠다. 아, 슬라임 인형. 블레이블루? 나 왜 째려보지? 나 째리분 당했어. 아니, 째려볼 필요까지는. 와, 짱 비싸요. 반팔이 4만 원이에요. 나 10년, 아니 10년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1년 만에 나오는 건데 째려봄 당하고 있어. 여기는 별로 없다. 무료 게임이라 여기는 별로 없는데? 너무 늦게 와서 할 만한 게 없어요. 그리고 세키로나 하러 가자. 생수가 모두 소진됐대. 텀블러는 아직 있는데. 플스 회원 인증시. 이건가? 간다.
트위치 화면으로는 빛이 포근해 보여.
이거 하면 되겠지?
안녕하세요.
이거
확인되셨고요. 오른쪽 손등 한 번만 보여주세요. 가져가시면 되세요.
갑니다. 받았다. 하나 받았다. 아, 이거 그냥은 안 보여요. 이거 그 뭐지? 자외선? 그 UV 램프로 해야지 보여. 여기 하나 받았어. 아주 쉬운 거 하나 했다. 근데 토로 테마, 아, 여기 있구나. 테마 코드. 생수는 떨어졌고, 이것도 끝났겠죠? 이거 무료 게임 4개 하면은 주는 거? 게임 기념품을 준다는데, 내 생각에는 그 뭐지? 게임 머니 같은 거 줄 것 같아. 근데 줄이 많은 것 같아서 못하겠다. 세키로.
저걸 보자.
저기 있어요.
다크소울 3 첫 부스가 끝난가?
저 아예 아예 안 했어. 3.
세키로.
여기서 봤는데
이놈의 세키로. 이거는 이제 일본풍, 동양풍 다크소울이에요. 오늘 플스 페스타라고 플스 게임 행사 합니다. 줄 서는 곳이 어디지? 세키로 줄이 그냥 쓰면 되는 건가? 혹시 이거 세키로 하는 줄이에요?
예.
여기가 끝이죠?
네, 그런 거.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거 봐. 그 스텝 뒤에 동그라미를 눌러 대화하기가 있었어.
만달 콩린이가 레디미했던 애들 멍청이다. 화나면 쳐봐라.
이거 몰랐는데. 플스패드 들고 와서 앞에서 이렇게 딱 계속 동그라미 이렇게 누르면은 대화해주나? 볼 때까지 계속 이러고 누르고 있어. 아니, 저거를 누르는 게 아니라 패드 컨트롤러 들고 와서 계속 누르. 베이곤. 생존 게임인가?
이번에 그냥 아예 저돌적으로 하는 스타일을 더 선호한다고 하던데. 그러면은 경험치랑 돈이
나 바로, 바로 낙삼. 키가 뭐지? 잠깐만. 왜 이런 데서 시작하는 거야?
Вот это Секира, вот вышел, они рекламировали, вот, блин, самурай короче. Китайцы, походу, видишь, она снимает, блядь, она себе пиарит на телефон, сразу платит, и потом продает сразу.
이야, 죽었다. 아, 왜 이렇게 못하지? 몇 번을 죽은 거야? 좋아. 부끄럽네!
멋있게 추셔도 되고 정말 뭐 그냥 망가져도 되고 그냥 막 쳐도 됩니다. 자, 일단은 참가하시면 무조건 선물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꼭 선물을 하나씩 타가시면 좋겠습니다.
나의 무코진을 보여줘야 되나?
자, 그러면은 한번 선발을 해볼 텐데요. 자, 무대에 올라오실 분 손 드세요. 아, 좋습니다. 자, 손 들어주세요. 네, 손 들어주세요. 네, 어느 분, 어느 분. 자, 누가 될까요? 누가 될까요? 네, 아, 네, 한 분 됐고요. 지금 총 8분 뽑겠습니다. 총 8분. 먼저 4분 뽑을게요. 4분. 네. 네, 지금 몇 분 뽑았죠? 자.
맞아.
나 요즘에 롤만 하고 있어요.
많이 롤이요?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저는 맨날 롤 30레벨 찍어야 되는데 못 찍고 있어요.
난 몇 렙이지? 난 30렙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30레벨 아니에요?
난 롤을 올해 처음 해봤으니까.
아, 진짜요? 같이 언제 한번 해봐야겠는데요?
람머스만 요즘에 거의 하고 있어요.
저는 원딜이나
원딜이 더 어렵던데, 나.
근데 제가 처음에 롤을 시작할 때 원딜을 만져가지고 돌아올 수 없는 길을 <laughs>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데.
안 좋구나. 그치, 그치. 원래 이게 폭신한 사람 만나면은 마른 사람 못 만나는 얘기처럼 원딜 만지면은 이제 정글 만지기 힘들죠.
맞아요.
네.
저 물 하나만 챙겨갈게요.
아, 챙겨요, 챙겨. 나는 이제 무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파수 여러분들, 투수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여기 환경 다 보여요. 플레이스테이션. 대기실. 응, 저거 공짜로 주는 건가? 그냥 주는 건가? 가보자. 이제 다 퇴장? 퇴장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내 타임 챌린지 종료. 어디서 많이 봤는데?
하셨는데 오늘 자, 이 안에 여러분들의 꿈과 희망과 사랑이 모두가 담겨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나눠드릴 겁니다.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코리아의 안도상을 무대 위로 모십니다. 자,
너무, 너무 열심히 하는데?
마이크를 혹시 핸드 마이크를 불러주시면, 네.
빠밤.
플레이스테이션 프로 주인공은
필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59번입니다. 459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앞으로
여자분이시야.
감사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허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유비소프트가 가라앉고 있습니다. 가라앉는다, 유비소프트. 여러분, 밤도깨비 시장인가? 그거 동대문에서 하나요? 쓰레기는 깨끗이.
컴리, 그 집에 안 가.
네? <laughs> 뭐 먹을지 고민 중이에요.
그 집에 안 가. 빠밤 빠밤.
와! 사신 거예요?
SweetRin님 오늘 너무 이쁜데
플레이스테이션.
VR이다.
달콤린님은 어디 갔어요?
재밌겠다.
아,
왜요?
프로를 사야 되겠구나.
아, 없으세요? 아예?
프로만 있어.
아, 프로여야죠.
프로를 사야 되겠구나.
인기쟁이. 아까 사인도 하시고 막 엄청 열일열일 하시던데.
내가 인터넷 방송에선 학고방이지만 그래도 오프라인에선 사람들이 알아본다.
<laughs> 맞아요. 몰려들어가지고 사진 찍고 사인하고. 저 오늘 한 명 알아봤어요, 저. <laughs> 아니, 이 사람들은 다 방구석에 있어가지고.
좀 나와요.
여러분, 차 움직인다. 차 움직이는데 저 진짜 시동 걸리는데?
와, 벤츠는 지금 이동하는 거야?
네.
아, 엔진 소리 봐, 엔진 소리.
와, 엔진, 네, 와, 부앙.
와, 벤츠 길 깔아주시고 계신다.
오, 움직인다. 이야.
지스타 이상의 게임 박람회로 거듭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들이 미래입니다.
이렇게 타보고 싶다.
파이팅! 네, 박수 여러분들 반가웠어요. 투수 여러분들도 반가웠어요. 모두, 아, 유튜브에도 계신 분이구나. 아, 모두 반가웠어요.
유튜브 6명밖에 없어요.
행복하시고. 괜찮아요. 나는 저 숫자가 훨씬 더 익숙해요.
<laughs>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400보다 6에 가까운 학고방이니까.
아, 6명 이나.
그럼.
6명 이나.
오늘 고마워요. 빠이빠이.
다음에 또 봅시다.
맛있는 거 추천받아서 먹어요.
네.
네, 빠이빠이.
빠이빠이. 제가 오늘 새벽 3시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새벽 3시에 일어나서 인터넷을 보는데 이게 뜨더라고요. 광고로? 광고로 떠가지고 알았어요. 그래서 왔어요. <gasps> 여기 이쁘다. 색색 엄마. This is 뾰루지. 노아, 나의 서울. 오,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이거 지어지고. 이게 뭐야? 이게 무슨 작품이야? 머리가 몇 개야? 뭐야 이게? 예술은 알 수 없어요. 이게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주변에 맛집 검색하니까 이런 글 뜨네요. 아니, DDP에 이런 곳이?
커리? 커리도 맛있겠다. 11시까지. 커리 먹을까요? 혹시 몇 분이세요? 혼자요? 이러면은, 아, 혼자는 안 돼요. 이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방송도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일단 지도 보고 찾아가 봅시다. 어디지? 3층 맞아요? 뭔가 점점 음침해지는데? 진짜 3층이에요? 되게 음침한데? 아무것도 없는데? 지하 3층. 아, 있네? 적혀있네. 에베레스트 레스토랑. 지하 3층은 어디로 가? 이거면 될 거야. 레스토랑. 반짝거리는 거 온 건가? 맞다. 주차장이 있는데? 지하 4층이야? 아, 그래? 아, 내가 안 눌러서 앞에 커플 있어가지고 제가 그냥 박혀 있었거든요. 이번에 막 삐 소리 나 어디서. 계단 없나? 계단? 계단으로 올라가도 되나? 계단 올라갔다 갇히면 어떡해. 아이고야. 근데 여기도 주차장인 것 같은데요? 여기도 주차장이야. 어? 미용실. 나가면 있는 건가? 봐봐요. 지금 여기가 현해지잖아요. 지금 여기예요. 그럼 여기로 이렇게 나가요. 나가서 이렇게 가요. 여기로 나가요. 이 문으로. 그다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은 나와요. 갑시다. This is horror game. 일자로 쭉 가요. 자, 여기로 나가면 되죠. 이렇게 분위기가. 이 맛집 맞아? 무서운데? 와, 사람 너무 많은데요? 사람 진짜 많은데? 가득 찼는데? 혼자 하기엔 너무. 근데 혼자 먹어도 되나?
몇 분이세요?
한 명이요.
한 명이세요?
네.
네, 여기 유명하대요. 먼저 저는 이 라씨랑 라씨 이게 무조건 먹어야 된대요. 이건 저랑 해당이 없어요. 치킨 커리 시킬 건데 치킨 커리는 머살라 추천해 주시던데 다들? 그리고 난 하나. 난 기본으로 2,000원. 이거 커리에 찍어 먹게. 저기 혹시 이거 많이 매워요?
조금만요.
조금 매워요?
예, 이거 많이 매워요.
그러면 치킨 머살라랑요.
네,
그리고 라시랑요.
네.
밥 안 나오죠?
따로요.
네, 그러면은 밥 주세요.
한국 밥이요?
네. 그리고 난 하나 주세요.
네. 치킨 마살라 하나랑 난 하나랑 한국 밥 하나랑 라시 하나.
네. 네. 됐지? 난 좀 겁나 커요. 우와, 난 큰 거 봐. 밥이랑, 아, 네, 감사합니다.
플레인 라시.
라씨. 인스타샷. 내 얼굴이랑 같이 못 나오네. 편하게 먹겠습니다. 먹을 때는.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엄마. 헉! 그냥 요거트 맛인데? 밥이랑 카레를 한 스푼 떠서. 맛있게 매운데? 맛있다. 맛집 인정. 아, 근데 여기 찾아오기 진짜 힘들다. 지하 3층에 있다니. 저 여기 있는 줄 몰랐어요, 진짜. 누구 거짓말 치는 줄 알았어. 무슨 주걱처럼 생겼어. 끝에 부분. 이것도 맛있다. 맛집으로 소문나서 그런 건가? 되게 친절하시고.
됐다. 좀 많이 남기긴 했지만. 카레 묻었다. 맙소사. 카레 냄새 나겠다.
15,000원이세요. 영수증 필요하시죠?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치킨 마살라, 난, 라이스, 그리고 라시. 바로 여기 에스컬레이터 있었잖아. 그럼 나 그동안 뭐, 짠. 저기 뭐 한다. 와, 외국인들. 외국인. <laughs> 안녕하세요. 같이? This is live stream.
Okay, 괜찮아.
<laughs>
Yeah,
Hi.
Hi.
Hi, how are you?
How are you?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n. Oh, and you?
Oh, 안녕하세요.
어?
India.
아, India.
Indo Salam.
Yeah, India.
Indo Salam. All India.
Okay.
Okay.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Enjoy. 내가 2호선 타고 왔으니까 2호선으로. 이야.